자, 지금 영상 나오고 있죠? 자, 이게 슈탱 command인데 이거 고르면 욕 겁나 먹기 때문에 전 이걸 하겠습니다. 네. 솔직히 남다른 걸 해야 재밌거든요. 다 그 이외의 캐릭터 하면은 너무 뻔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는 재미가 없어요. 자, 이거는 각도 딱 나왔죠? 딱 봐도 한 요 정도면 맞을 거예요. 너무 너무 짧다. 안 맞네. 이거 다음번 바람 나한테 유리하겠는데? 이대로 쏘면 맞는다. 살짝 더. 이거 맞는다 이거. 와씨, 이게 안 나가? 헐. 안되겠네. 그냥 직선으로 맞을게요. 아니, 맞출게요. 직선으로. 직선으로 맞추면 진작에 맞추는 건데 이거. 어? 아니요, 온라인 아직 일단 안 망했어요. 아직 계속 하고 있어요 사람들. 저기 혹시 버뮤다 삼각지대인가? 저만 안 맞는 것 같은데. 아, 이거 버뮤다 삼각지대에 안 맞을 수가 없어. 아니 진짜 안 맞을 수가 없다니까? 내가 지금 허세 떠는 게 아니라 저거 안 맞을 수가 없어. 끝났네요. 어? 실화냐? 헐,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이런 게 어디있어. 저거 왜 안 맞... 야, 사기치지 마 이 새끼야. 어디서 이상한 거 만들어내고 있네. 죽을라고 진짜. 어? 뒤졌죠? 끝났죠? 잘가. 독 걸리면 끝났어요 이거. 아, 이 새끼 번지 시키려고 작정했네. 아, 이게 독탱 단점이 맷집이 너무 약해요. 독탱은. 병신. 예, 턴 넘기면 알아서 죽겠죠? 예, 다음 턴에 끝낼 수 있어요 이런 데는. 예, 끝났죠? 바이. 아, 아니 자리가 너무 좋아. 독탱이 원래 근접용 탱크인데.
이게 독 맞추고 맞추면 이게 도트딜이 이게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, 이게. 어? 쟤 왜 회복 두 개나 주냐? 아이템 못 쓰게 해서 잡아야지, 어떻게. 어? 촉동님 어서오세요. 저분도 저를 이제 포화라고 인사하네요. 네, 기다리면은 어? 뭔데, 러시안 룰렛이야? 지금 뭐 하는데? 쏴. 오케이, 넌 뒤졌다. 바이. 하나 사고. 아, 자리 너무 조졌다 진짜. 넌 뒤졌다 이 새끼. 자리 왜 이렇게 좋냐 오늘. 아, 내가 영상 찍은 거 중에서 최고의 영상이 나올 것 같아. 이 자리가 이렇게 좋으면은 씨, 넌 뒤졌지 그치? 한 턴 넘기고 다음 턴에 끝내면 되겠죠? 끝났어. 수고하셨네. 잘가. 자, 이게 거리가 바로 앞인데? 설마 이거 내가 못 맞추진 않겠지? 어? 아이, 한 번쯤은 못 맞출 수도 있어. 뭐지? 아니, 이걸 못 맞춰서 세 번을 썼다고 턴을? 내가 생각해도 지금 뭐 하는지 이해가 안 가네. 살짝 위로 가자. 그렇지. 기다렸다가 이거는 턴 계속 넘기면 돼요. 빨피 될 때까지 하면 되고, 빨피 되면 이제 가가지고 때리면 돼. 끝났어 이러면. 대박이네 자리. 야, 너 뒤질 준비 됐지 새끼야. 새끼 항상 날 빡치게 만들어가지고. 어? 잘못됐어요. 아, 잠깐만. 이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. 저거 컴퓨터 인공지능을 이용한 방법이 있는데 요 아래에 있잖아요. 그럼 지가 지한테 쏩니다. 여기 내려올라고. 잘 봐. 자, 인공지능을 계속 노려주면 돼요. 계속. 빨리 내려, 빨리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내려오고 싶잖아.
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 내려, 한 번 더. 내려와, 내려와. 방송 보기 힘들다고? 오케이. 자, 이러면 내려옵니다. 이러면 내려와요. 내려오죠? 이거 무조건 빼방 내려와. 빼방. 빼방 내려온다. 억지 서버요? 그거 열려있어도 대단한 거야? 그거 안 망한 거 아니야, 어떻게 보면. 내려와, 내려와. 얘 왜 안 내려와? 내려와. 내려오고 싶잖아. 그렇지. 뭐야? 그렇지! 넌 끝났다, 이 새끼야. 넌 뒤졌다. 멍청한 새끼. 오예. 멀탱이 사실상 첫 번째 고비인데 멀탱을 꿀 빨았네. 저 새끼 왜 저렇게 높은 데 있냐? 이거 맞출 수 있나? 살짝 고각으로 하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. 한 요 정도? 야, 이거는 솔직히 너무하잖아, 이건. <laughs> 진짜. 와, 미쳤네 저거. 방법은 하나다. 나도 위로 올라가야 돼. 그렇지. 뒤졌다 이 새끼. 같이 독 걸리자. 같이 죽자, 같이. 난 빨피 됐지? 그럼 난 힐 빨고. 빨리 빨피 대라, 빨피. 어? 내가 바라던 게 아닌데 이거? 이 상황은 내가 엄청 싫어하는 상황인데? 아우, 다행이다. 끝났네. 이랬는데 만약에 이거 한 방에 안 끝나면 난 개망인데. 그럴 리는 없겠지. 아, 여기 진짜 싫은데. 일단은 저 뒤편으로 가면 이거 번질 안 되니까 여기로 가죠. 와! <laughs> 좋았어. 이거지. 떨구기만 하면 이긴다. 떨구기만 하면은. 번지되면 이겨요, 제가. 한 요 정도? 다음 턴에 무조건 떨어진다. 잘 가시게. 어? 뭐 이래? 내가 요새를 만들어줬네. 그냥 좀 가라. 어? 헐. 저 어떻게 잡아? 아, 좀 가라, 가. 그렇지! 꺼져, 이 새끼야! 이건 저각으로 해서 맞추면 될 것 같은데?
내가 맞는다 했지. 와, 이건 진짜 예술 아니냐. 이건 진짜 이거 인정해야 된다 이거는. 와, 이건 진짜 예술이야. 독탱으로 잡을 수 있는 것 중에 진짜 최고로 멋지게 잡았어. 그렇지, 이게 독탱이지. 이거 인정각 아닙니까? 이거 존나 잘 잡았어 이거는. 어? 헐. 이거는 방법이 하나가 있죠. 일단은 절로 가면 됩니다. 절로 가면은 지가 알아서 내려와요. 잘 보세요. 지가 내려온다. 잘 봐. 이게 인공지능을 이용했단 말이야 이게. 지금 지가 알아서 지한테 쏘고 내려와 이게. 자, 이렇게 쏘겠지? 쏘면 내려오죠? 그럼 여기다가 얘한테 독을 쏴서 맞추면 되죠. 떨어져도 안 죽지. 자, 됐어. 자, 이거는 일부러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얘가 알아서 내려와요. 이렇게 하면은. 그렇지, 내려와. 나이스. 뒤질 준비 됐겠지 새끼야. 잘도 나를 애를 먹였겠다 이놈의 새끼가. 어? 어? 잘못했어요. 잘못했다고 이 새끼야. 잠깐만, 잠깐, 잠깐, 잠깐. 먼저 떨궈야 돼. 먼저 떨궈야 돼. 됐어. 체력 회복해. 아, 회복하지 이 새끼. 이번 거 못 맞추면 내가 진다. 어휴 씨. 걔 망할 뻔했네. 잘못한 태도가 시끄러워. 자, 이거는 제가 맞을 때까지 턴 넘겨야 돼요. 점마 맞추면은 쏠 수 있어요. 됐어. 좋았어. 넌 뒤졌다 이 새끼. 거리가 예술인데. 어? 뭐지? 어? 이게 아닌데? 이게 아닌데? 잠깐만. 야, 이 새끼야. 그냥 맞아라 이 새끼야. 그렇지! <laughs> 넌 뒤졌다 이 새끼야. 넌 뒤졌다. 넌 뒤졌다 이 새끼. 저기 잘도 깝쳤지 물파리 새끼. 야, 이 물돼지 새끼야. 새끼. 어? 어? 잠깐만. 이런 못 움직이는데? 이 좆된 거 아니냐 이거? 미친 새끼가. 와! 아, 이거 진짜 이건 너무 어? 그냥 일방적으로 즐겨하네 쓰레기 새끼.
러시안 룰렛이라고 들어봤냐? 야, 여기 뚫어봐. 뚫어. 뚫어. 이 드릴 새끼야, 뚫어. 그렇지, 뚫어. 나이스. 넌 뒤졌다. 너는 뒤졌다. 넌 뒤졌다. 어? 이 바보죠? 이러면 지 인공지능 때문에 지가 여기 뚫어야 돼요. 아, 멍청이 끝났죠? 뒤졌죠? 뒤지셨죠? 바이. 자, 마지막인데 여기가 뭐아님돈데. 와, 15만원 있어. 와, 난 진짜 가쁘다. 더블 샷 하나에 이거 두 개, 요거 하나. 아, 이거 너무 먼데? 이거 맞출 수 있나? 존나 먼데 거리가? 어, 대박이다! 이걸 맞추네? 와, 진짜 핵대박이네? 대충 거리 어느 정도 나오는지 내가 안다. 글로 내가 찾아가 줄게. 대충 알았어. 맞아도 돼, 맞아도 돼. 맞아도 내가 이겼어, 이거. 내가 이겼어, 이거. 이래 쏘면 되지. 오채. 그럼 너 이제 못 쏘지? 넌 못 쏘고 나는 직각으로 한대 맞춰주고. 어? 다음 턴 돌아오고 돌아오고 턴. 그냥 이거 한 번 더 쓰고. 그렇지. 턴 넘기고. 넌 뒤졌고. 넌 뒤졌어, 이 새끼야. 오호호! 완벽합니다, 진짜. 이게 포트리스지, 이게. 영상 하나 찍었네요. 아싸. 꿀 빨았네. 영상 하나 공짜네. 공짜 영상. 이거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거든요. 여기 보면은 이동환, 신봉권인가요? 신봉권? 이렇게 막 우리나라 사람들 이름이 나와요.
아, 굉장히 잘 잡았다. 자, 녹화 끝.